자료 좀 먼저 좀 띄워주세요. 장관님, 이 어느 기관 정관인 것 같습니까? 네, 제가 제목부터 다 써놨죠. 네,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 KORA라고 명칭하겠습니다. 이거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에 근거해서 설립된 특수법인이고 환경부가 관리 감독 아래 생산자 책임 재활용제도 EPR 이행 지원 관리하는 기관 알고 계시죠?
네.
네, KORA가 거의 EPR 제도 운영에 사실상 거의 독점적 권한을 가진 기관입니다. 그래서 투명한 운영과 기술 개발에 대한 책임 있는 역할 수행이 필요하죠. 네, 동의하시죠? 이 내용에.
네.
네. 그 사업 분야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 설립 목적 정관에 그 KORA의 기술 개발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2015년부터 2023년까지 KORA가 발주해서 수행된 연구 과제가 71건인데 이 중에 기술 개발에 해당되는 건 몇 건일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71건 모두 정책제도 개선, 실태조사, 뭐 기준 마련, 타당성 검토 이 정도 수준이고 이거는 환경공단에서도 하고 있는 거고요. KORA에서 해야 되는 거는 기술 개발, 실증, 시범, 공정 개선, 설비 시스템 개발, 뭐 시제품 자동화 엔지니어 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일단 하나도 안 했고요. 그러면 KORA 예산 어디다 쓰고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2015년 뭐 일단 연구 사업비로 잡혀진 예산이 한 14억 정도 됐었는데 그 연구 사업에 해당되는 예산 계속 줄고 있어요. 뭐 지금 2억 5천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인건비는 계속 늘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까닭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재활용 기술 개발을 촉진해야 되는 기관이 연구기술 개발은 안 하고 계속 인건비만 늘리고 있는데 지금 환경부의 플라스틱 실질 재활용 관련해서 통계 알고 계시죠? 장관님. 띄워주세요. 뭐 환경 통계 연간 보시면 뭐 56.7%로 돼 있는데 이거를 유럽 기준에 맞춰 재활용률 계산하면 16.4%밖에 안 됩니다. 재활용 기술이 그만큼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56%는 에너지, 소각하는 에너지 회수까지 포함돼서 재활용률 이렇게 나온 거고요. 지금 기술 개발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상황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기술 개발이 왜 중요한지 현장에서 보면 바로 비교가 되는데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매트리스 하나 보여주시죠. 지금 저희가 침대 사용 굉장히 많이 하는데 매트리스 저희는 다 이렇게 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뜯고. 그래서 뜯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막 일부러 태우기도 합니다. 이거 매트리스 문제 여러 번 지적됐잖아요, 지자체에서. 그런데 해외 같은 경우는 이거 자동화 해가지고 그냥 2분 만에 다 해체돼가지고 하는 공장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의원님 말씀 주신 제가 처음 듣는데 살펴보겠습니다.
이케아 같은 경우는 침대 매트리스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뒤에 재활용 다 되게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기술 개발을 통해서 재활용률을 높이는 게 가장 최우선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기술 개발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특수법인이 기술 개발은 0건이고 인건비만 늘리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이거 어쨌든 이 감독 기관이기 때문에 이 KORA 정관상 의무대로 이행 여부 잘 할 수 있게끔 다시 예산 구조나 내용 다시 전면적으로 다 파악해 주시고요. 성과 공시 의무화 할 수 있게끔 그 제도 마련해 주십시오. 우리 잘 알고 있는 EPR 제도 여기서 다 거의 독점적으로 운영 관리하고 있는데 여기 문제 많다는 지적 굉장히 많이 듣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 파악하셔가지고 제도 개선 마련 요청드립니다.
네, 제가 이 분야까지 다 살펴보지 못했습니다만 의원님 말씀 주신 거를 기회로 해서 한번 잘 들여다보고 대책을 세우겠습니다.
네.
네, 김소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